네, 오늘 시그널픽에서는 김상욱 국민의힘 의원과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비대위가 오늘 꾸려진 것 같은데 그 얘기는 잠시 뒤에 좀 나눠보도록 하고요. 어, 이걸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어제 수사보단 탄핵 심판이 우선이다 이런 입장을 밝히긴 했는데 음. 공수처 이제 공조수사본부에서 대통령에게 출석을 요구한 게 바로 내일입니다. 크리스마스 당일인데 뭐 수사보다 탄핵 심판이 우선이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면 아마 소환은 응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우선 뭐 그 부분 답변 드리기 전에 어, 좀 이 말씀부터 먼저 좀 올리고 싶습니다.
예.
어, 탄핵, 아니, 비상계엄 정국 이후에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미래가 어, 이 비상계엄과 탄핵이라는 이 태풍 속에 다 매몰돼 버린 것 같아요.
예.
좀 정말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어, 정말 보면 우리 일상이 참 쉽지 않고 녹록하지 않습니다.
네.
극복해야 될 민생 현안도 너무나 많고 또 저출산 문제나 지역 소멸 문제나 또 대외 관계 문제나 정말 중요한 테마들이 미국도 지금 대통령이 바뀌지 않습니까?
예.
긴밀하게 대응해야 될 문제들이 너무나 많은데 모든 논의가 특히 정치권의 모든 준비가 오로지 비상계엄과 탄핵으로만 매몰돼서 전혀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미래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정말 중요한 시국에 뭔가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에서 좀 안타까움이 많고, 그리고 어 지금 이 탄핵 시국을 거치면서 정치 구조가 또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어, 어떻게 보면 지금 두 가지가 정치권의 큰 과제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의 어, 반헌법적 비상계엄 문제를 빨리 조속히 마무리 짓는 것. 두 번째는 바뀐 정치 구조에 새롭게 등장하는 리스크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 새롭게 등장하는 리스크라고 하는 것이 뭐 그동안의 리스크라면 좀 불안정한 대통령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행동을 하는 것이 리스크였다면, 지금부터의 진짜 리스크는 이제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겠죠.
네.
민주당에 너무 큰 힘이 쏠리면서 견제 세력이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견제해야 하는데 국민의힘이 국민들로부터 큰 지지를 못 받다 보니, 그리고 원내 의석수도 적다 보니 견제할 수 있는 힘과 명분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민주당의 독주를 막을 수 있는 힘이 없어지고 그것은 정치 구조적으로 아주 불안정한 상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오늘 어, 방송 나온 김에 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저희 국민의힘이 물론 실망스러운 점 많지만은 어, 힘의 균형이라는 정치 구조를 생각하셔서라도 우리 국민의힘이 바른 정통 보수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좀 관심과 격려와 또 바른 이끌 바르게 이끌어 주실 것을 국민들께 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그 주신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올리면요.
네. 대통령이 과연 크리스마스인 내일 공수처에 출석할 것이냐.
음. 네네. 네. 아, 우선 제가 좀 긴장해서 입이 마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나오는 걸 사실 좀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예. 네.
어, 사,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두 가지가 어, 정치에서 큰 어, 하나는 이 비상계엄 사태와 탄핵 사태에 대해서 빨리 정리를 해야 불안정성이 사라지면서 경제도 돌아가고 다시 움직이거든요. 우리 일상이 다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
예.
또 하나는 이 새롭게 변화하는 정치 구조에서 발생하는 리스크 부분인데, 이 앞에 부분을 빨리 해결한다는 측면에서는 대통령께서 사실 수사나 탄핵 절차에 적극 협조를 하셔야만 되고, 또 우리 당도 새롭게 출발을 하기 위해서는 이 윤석열 대통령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우리의 길을 찾아가야 합니다.
예.
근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있고, 아마 저의 지금까지의 흐름과 대통령께서 하셨던 부분들을 봤을 때는 내일 또 아마 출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거의 뭐 출석할 것 같으면 이미 뭐 그런 시그널이 나와야 하는데 그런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또 뭐 버티기로 들어가시지 않겠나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예. 네.
당에도 또 부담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요.
음. 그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최종 결론이 난 이후에, 그러니까 파면이 된 이후에 첫 그 조사를 받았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런 전례에 비춰봤을 때 대통령 측에서는 탄핵 심판 절차가 우선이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음.
수사보다는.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예.
왜냐하면 그 박근혜 대통령 때와 지금 윤석열 대통령 때는 완전히 다른 사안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는 예, 박근혜 대통령 때는 개인 비리 또는 뭐 국정농단, 어떻게 보면 개인 비리와 부패에 집중돼 있었던, 그리고 또 무능력함 이런 데 집중이 돼 있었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행동은 어, 국가범죄입니다.
혐의도 다르고요. 예. 네.
뭐 옛날로 치면 역적죄지요. 국가 헌법기관인 국회를 마비시키려고 했고, 국회의 정상적인 헌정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했고, 독재로 가려고 했습니다.
예.
자유민주주의를 정면으로 부수려고 했지요. 정치적 반대자를 처단하고 사살하려고 했었습니다. 이런 부분 자체가 어, 완전히 본질이 다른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 때와 같이 비교한다는 것 자체는 논의선상에서 맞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제 이것이 내란죄 혐의, 뭐 사실은 뭐 피해갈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사라는 것이 내란죄가 워낙 중요한 범죄고 긴급한 범죄다 보니까 수사도 같이 진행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뭐 지금 법만 놓고 본다면 지금 당장 구속되더라도 이상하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수사까지 협조를 하지 않는다면 일단은 뭐 국가의 불안정성도 더 커질 것이고요. 또한 어, 국민들께 하셨던 약속과도 맞지도 않고요. 어, 이 죄의 중함에 비추어 봤을 때는 맞는 태도도 아닙니다.
음.
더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은 어, 검찰총장 출신입니다.
예.
누구보다도 법을 잘 아시는 분이고 또 본인 스스로 대응 능력도 있는 분이시고, 그리고 지금 어, 직무정지되셨기 때문에 크게 뭐 많이 바쁜 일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네.
그러면 수사든 탄핵이든 적극적으로 응하셔서 이런 절차들이 조속히 진행돼서 국가의 불안정성이 하루속히 해소, 해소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불안정성이 해소되지 않으면 기업 활동이든 모든 활동, 특히 우리 미래를 위해 준비해야 되는 일들, 우리의 일상이나 이런 것들이 회복되는 것이 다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다 늦어질 수밖에 없다. 어, 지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이 현직 대통령의 내란 행위를 방치하고 있다.
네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뭐 지역구마다는 내란 공범이라고 하면서 국민의힘 의원들 이름을 쓴 현수막까지 내걸리고 이런 상황이에요.
음. 음. 음, 음, 음.
그 사실 탄핵 그 찬성하신 의원도 계시고 그리고 비상계엄이 선포된 날 담 넘고 들어가셔서 계엄 해제 요구안에 표결하신 열여덟 분의 의원도 계시잖아요. 그리고 지금 의원들 얘기를 들어보면 계엄을 잘했다고 하는 분은 저는 못 들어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내란 공범, 내란 동조당 이런 비판을 받고 있는데 의원님이 초반에 말씀하신 것도 이것에 대한 좀 답답함이신 것 같아요. 국민의힘이 국민들에게 외면받는.
일단 저는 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제 우리 당이 입장을 초기에 빨리 정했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초기에는 혼란스러워서 입장 정하는 게 좀 어려웠다 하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의 잘못이 위중하고 분명하다면 우리가 빨리 거기에 대해서는 입장을 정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보, 정통 보수정당이지 않습니까?
예.
우리 보수정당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헌정질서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것입니다.
예. 네.
그런데 헌정질서와 자유민주주의를 정면에서 파괴하셨지요. 그러면 우리 당에서 거기에 대한 입장 정리를 분명히 하고 우리 당이 어, 예를 들어 대통령에 대한 제명 절차, 그리고 대통령의 잘못을 어, 밝히, 밝혀내고 어, 빨리 불안정성을 해소하는 데 적극 협조, 이런 태도를 취했다면 이런 비난은 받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런데 좀 송구하게도 저희 당은 아직까지도 대통령을 많이 옹호하는 분위기입니다. 현재 그러다 보니까 탄핵 절차, 어, 헌법재판관 임명이나 모든 부분에 대해서 당이 앞장서서 발목을 잡고 있는 형국이 되어버렸고요.
예.
그리고 또 계엄 해제 부분에서도 사실 저도 같이 몸담고 있지만은 우리 당 백팔 명 중에 고작 열여덟 명만 참석을 했고, 이 참석한 열여덟 명도 뭐 모 의원님께서는 뭐 구십 명으로만 가자 말을 할 정도로 뭐 당에서 뭐 인정을 받거나 주류가 되지는 못한 상태가 되어버렸고요.
네.
또 탄핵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뭐 탄핵 가결, 가결은 되었지만은 우리 당의 당론은 탄핵 반대였고 또 팔십다섯 명의 의원님들께서는 탄핵에 동참하지 않으셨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우리가 민주당의 빌미를 제공한 게 돼버렸어요. 뭐냐면 어, 대통령을 계속해서 분명히 위중하고 큰 잘못 그리고 분명한 잘못을 정했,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후 절차에 대해서 계속해서 발목 잡기로 협조를 하지 않는 듯 국민께 보이는 모습이 있었고요. 또 당 차원에서 물론 개별적인 사과는 있었지만 진지한 사과가 없었고 또한 계엄 해제 뭐 백팔 명 중 열여덟 명이 동참했다고 해서 당이 제대로 동참했다 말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예. 네.
또 이런 부분들이 쌓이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구십 명이 안 하신 거니까요. 예.
이게 사실은 민주당으로 하여금 정치 공세를 하는 빌미를 줘버렸고 제가 우려하는 것이 이겁니다.
네.
뭐냐면 말씀 올렸던 것처럼 지금부터 진짜 정치의 위험은 거대 민주당의 독주입니다. 이것을 견제를 해야 되고 이 견제는 국민의힘만 할 수 있는데 국민의힘이 이걸 견제하려면 국민의 지지를 받아야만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은 국민의 지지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빌미를 줘버리면 견제를 못하는 겁니다. 저는 이게 우리나라 정치의 가장 큰 위험으로 이제 등장했다.
음.
이걸 빨리 대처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거대 야당의 독주를 막기 위해서는 빨리 당이 이제 정리할 건 하고 다음으로 가야 되는데
사실은 지금은 거대 야당이랄 수도 없지요. 어떻게 보면 뭐 정부 부처나 이런 데도 어, 제일 당이고 뭐 권력기관들도 민주당 눈치를 더 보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제일 당이죠, 뭐 그냥.
솔직하게는요.
예.
그러면 어떻게 보면 뭐 거대 제일 당의 독주, 모든 권력은 독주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고 국민들께서 피해를 보십니다.
예.
그러면 힘의 균형을 찾아야 되고 독주 권력을 견제해야 하는데 우리 국민의힘은 의석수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국민 여론을 등에 업어야지만 견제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반대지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양곡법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법들이 민주당에서는 아예 국민의힘을 대화 상대로 보지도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의석수도 적은 데다가 국민의 지지도 얻지 못하고 거기다가 우리가 명분을 뺏겨버렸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아무것도 못하는 무기력한 정당이 되어버린 겁니다. 저는 그래서 뭐 지금이라도 조속하게 우리 입장을 빨리 정해야 한다.
네.
윤 대통령 뭐 제명 당연히 시켜야 되고요. 우리는 헌정질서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정통 보수당이다. 이 기치로, 이 가치로 민주당의 잘못된 지점에 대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게, 그래야지만 국민의 신뢰와 또 국민의 지지를 받아서 우리가 우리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예.
지금 민주당에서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좀 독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뭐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도 탄핵 소추안을 내겠다 이런 압박을 하고 있고 뭐 심지어 국무위원 다섯 명 탄핵하면은 국무회의 안건 의결이 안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음. 네. 음,
탄핵이 계속 되다 보니까 결국 비상계엄까지도 대통령은 선택을 하게 만드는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탄핵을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우선은 지금 뭐 아나운서님께서도 뭐 탄핵을 하다 보니까 비상계엄이다.
예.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 대다수가 받아들이지 않는 얘기예요.
네. 뭐 대통령의 설명 논리를 좀 다시 말씀드린 거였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것은 군사 독재로 이어지는 반민주 반헌법입니다.
예.
그리고 탄핵 절차나 아니면 서로 간에 싸우는 것은 정상적인 정치 과정입니다. 이런 정치 과정에서 상대가 무리하게 잘못했다면 선거에서 응징을 하는 거죠.
예. 네.
국민들께서요. 이게 어떻게 보면 답답하겠지만 민주주의 정치 과정입니다. 그, 그 답답함을 인내하는 것이 민주주의 정치 지도자의 가장 큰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우선은 어, 지금 우리가 마음을 급하게 내고 화를 내면 낼수록 국민들이 다 등을 돌리세요.
네.
말씀 올렸던 것처럼 국민 여론을 등에 업지 않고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점점 더 고립되어 갑니다. 제가 어, 정치를 시작하면서 선배 정치인들께 자주 올렸던 말씀이 그겁니다. 우리의 성을 높이 쌓아서 우리가 그 안에 갇혀버린다면 고사합니다.
음. 예.
바둑에서 포위되면 말이 죽듯이.
네.
반대로 우리는 우리 보수의 가치로 길을 내야 합니다. 길을 내서 각 사회 분야의 보수의 가치에 길을 내서 우리 편을 만들어가야 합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이 정말 그런 것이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가 보호하겠다고 성을 높이 쌓으면 쌓을수록 고립돼서 고사합니다.
네.
그것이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세워야 할, 우리가 지향하는 가치가 뭔지 정확하게 정립하고 이것으로 국민을 설득하고 신뢰를 얻어가야 합니다.
음.
국민의 여론을 우리 편으로 만들지 않고서는 거대 또 권력까지 집중된 민주당을 실질적으로 견제할 수가 없지요. 민주당은 사실 지금 부담이 없습니다. 뭐냐, 혼자 다수 의석이니까 통과시켜버립니다.
네.
우리가 막을 힘이 없어요. 권력도 민주당에 붙어 있습니다. 막을 힘이 없어요. 국민 여론도 우리 당을 버렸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극우당이라는 평가까지 듣고 있죠.
네.
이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 급한 마음에 더 강한 목소리만 내고 더 비난한다면 더 고립돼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지금이야말로 우리 당이 추구하는 가치를 기준 삼아서 길을 내면서 국민들의 신뢰를 얻고 우리의, 우리가 국민들이 우리를 믿어줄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음. 예.
국민들께서 받아들일 수 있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나가야 합니다.
뭐 지금 뭐 민주당이 하는 것에 있어서 뭐 탄핵 중독 정당이다 이런 비판을 하거나 뭐 이재명은 안 된다 이런 말만 되풀이할 게 아니라 우리 당이 어떻게 하겠다.
그렇게 해서는 국민들이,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상대를 비난해서 상대가 잘못돼서 반사이익을 얻으려고 하면 한계가 분명합니다.
네.
그리고 그걸 국민들께서 지지하지도 않으실 거고요.
예.
중요한 건 우리가 잘하는 겁니다.
잘하는 거.
우리가 잘하는 것이고, 한덕수 총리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어, 거부권 행사나 여러 가지 이런 부분 사유는 있겠지만은 무조건 강대강으로 가면 집니다. 왜? 저쪽 힘이 훨씬 셉니다.
음.
그러면 뭔가 현명함이, 우리가 제가 계속 드리는 말씀인데 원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
이순신이 되어야 합니다.
예. 이순신이 되어야 한다.
예, 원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음만 급하다고 돌격 앞으로 하다가 그나마 남은 배까지 다 태워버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음. 지금 당내 얘기가 좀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오전 의원총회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비대위원장을 아마 지명을 할 것 같아요. 뭐 나경원 의원, 권영세 의원 얘기가 나오다가 뭐 권영세 의원이 좀 유력한 걸로 보도는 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음, 음. 네네.
근데 권영세 의원이 뭐 두루두루 좀 그 소통을 잘한다. 그리고 뭐 친윤 세력이 완전 강하다 이런 것보다는 계파색이 그나마 좀 옅다라는 지적은 있습니다만 탄핵 반대 입장을 좀 견지를 해온 중진이다 보니까 되겠느냐?
지금 우리 당에 어떻게 보면 모순입니다.
예.
뭐냐 하면 말씀 올렸던 것처럼 국민의 신뢰와 지지를 받아야지만 당이 살아날 수 있고 우리가 우리의 기능을 할 수 있고 그래 우리의 미래가 생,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우리 당의 지지층도 중도 보수가 많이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당론과 이 당, 당원들이 바라는 바와 일반 국민들이 바라는 게 완전히 괴리돼 버렸어요.
예.
그러면 지금 우리 당에 사실 필요한 것은 지금 우리 당에 필요한 것은 말씀 올렸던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과 정확한 관계 정리, 이걸 바탕, 그리고 진지한 반성, 이걸 바탕으로 보수의 가치를 기치 삼아서 미래에 대한 정책 제시, 국민의 신뢰를 다시 얻어가는 이런 행동을 해야 하는데 이걸 할 동력이 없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 비대위원장이 나서서 아, 대통령에 대해서 정확하게 책임을 묻겠다, 우리가 길을 가겠다 하면 당장 당 안에서 반발이 커지니까 당의 혼란이 커지고요. 당의 혼란을 수습하겠다고 어, 당원들의 지, 이제 목소리를 중심으로 극렬한 뭐 지지자들의 목소리를 중심으로 대변하고 원내 다수인 친윤 세력의 목소리를 대변하다 보면 또 대통령 옹호, 옹호를 하고 우리의 가치나 기치에 대한 한 얘기를 하지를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고, 그런 이제 그러면 국민 지지가 또 떨어져 나가버리겠죠.
예. 네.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져버린 겁니다. 사실은 뭐 저는 이제 비대위원장님이 아마 오늘 내일 중 누구라도 되실 겁니다. 아, 되시는 분께서 정말 용기 있게 안으로는 수습하고 밖으로는 용단을 내려야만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은 누가 비대위원장이 되느냐가 중요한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해 나가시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음, 그 밖으로 좀 정리하는 부분, 대통령과의 관계 정립 얘기를 하시니까 좀 생각난 게 있는데 한동훈 전 대표가 대표직을 물러나기 전에 거의 마지막으로 했던 게 대통령에 대한 뭐 제명 뭐 윤리위도 소집하고 출당 조치.
음. 네. 저는 필요한 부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걸 정리하지 못하고서는 우리 당이 반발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그럼 앞으로도 필요하다고 보세요, 그런 조치는?
그걸 하지 않고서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해도 그 뭐 민주당에서 내란 공범이라는 공격을 어떻게 막을 것이며 또 우리 당이 어떤 정책을 제시를 해도 진정성이 의심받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이 국민 여론이 돌아오지를 않습니다.
예.
그리고 뭐 위헌정당 얘기 계속 나올 것이고요.
예.
그럼 우리가 자, 다 떠나서 윤석열 대통령이 보수의 가치를 지향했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헌정질서를 무너뜨리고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독재 쿠데타를 했습니다. 우리 보수주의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그겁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헌정질서를 무너뜨리는 건데 그걸 했어요. 정치적 반대 세력 밉죠. 답답하죠. 하지만 그조차 용인하고 포용하고 대화로 정치 시스템으로 푸는 것이 민주주의입니다. 근데 그걸 부인을 하셨습니다.
음. 예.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안고 간다. 그러면 우리가 보수당이 아닙니다.
네.
보수당이라고 하는 것은 보수의 가치를 추구하고 실행하는 것이 보수당입니다. 그런데 보수의 가치를 망가뜨리고 부정하는 사람을 안고 보호한다고 보수당이 될 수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풀지 않고서는 국민께 우리는 정통 보수당입니다. 우리를 다시 믿어주십시오라는 얘기를 꺼내지를 못하는 겁니다.
예. 결별이 필요하다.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죠.
예. 지금 너무, 저희가 너무 진지한 대화로 흘러서 어, 사람 얘기로 조금만 넘어가 볼게요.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이 지난주에 정치시그널 저희 출연을 해서 어, 김상욱 의원과 그 탄핵이 가결되던 날 나눴던 얘기를 짧게 공개를 했는데, 왜냐면 제가 그 사진이 조금 인상적이어서 좀 물어봤었거든요.
네네. 예, 예.
왜냐면 이준석 의원이 표결 직후에 이제 머리를 감싸고 자리에 계속 떠나지 못하고 앉아 계시는 김상욱 의원한테 다가가더라고요. 계속 뭔가 얘기를 하길래 무슨 얘기 했냐 이랬더니 너무 힘들어하길래 술 한잔 할래라고 물었더니 뭐 오늘은 아닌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하셨다.
음.
혹시 그 이후에 두 분이 좀 술 한잔 하셨는지 궁금해서요.
뭐 요즘 사실 뭐 잠도 못 자고 밥도 안 넘어가고 술인들 넘어가겠습니까?
예.
사실은 그래서 뭐 술 안 마신 지는 오래됐고요.
네.
뭐 지금 오늘 또 한 어제 새벽 한 네 시 반 정도에 잠들어서 잠깐 눈만 붙이고 나왔습니다. 잠을 들 수가 없어요.
예.
마음이 참담하고 힘들고 막막하다 보니 또 어떻게 보수를 재건해야 될까 고민은 많은데 실행수단은 많이 없다 보니 어려움이 많습니다. 사실 우리 원내 젊은 의원들끼리는 저희 당 젊은 의원님들 또 개혁신당, 민주당 함께 교류를 많이 합니다.
네.
왜냐하면 뭐 서로 대화를 나누다 보면 분명히, 분명히 기준 가치가 다른 점은 있죠. 진보의 생각과 또 저희 같은 보수의 생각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만 얘기를 하면서 서로 많이 배워요.
네.
그리고 어, 같은 시대, 시대 정신을 같이 공유하는 것도 분명히 생기고요. 어떻게 보면 어, 당의 다름보다 더 큰 차이가 세대의 다름입니다. 세대의 다름에 따라서, 근데 우리 지금 젊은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를 논하려면 젊은 사람들의 가치와 세대 이해가 반드시 필요한데, 자, 그런 부분들이 지금 기성 정치권 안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서로 많은 얘기들도 나누고 있고요. 뭐 이준석 의원도 그런 측면에서 참 오래 같이 교류하면서 서로 서로 같이 배워가는 그런 사이입니다. 이번 탄핵에 대한 고민을 할 때도 뭐 같이 뭐 얘기 나눈 적도 당연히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술을, 술은 뭐 제가 일단 싫어해서 잘 안 마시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많이 나누시는 사이군요.
서로 서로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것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영 논리에 갇혀버림. 아, 제가 계속 좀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대한민국 정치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진영 논리입니다. 진영 논리에 갇혀서 상대랑 마, 만나도 안 된다. 대화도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생각하지 말고 당의 맹목적으로 충성해라.
예.
이게 진영 논리인데
예. 상대방 좋은 일 시키면 안 된다.
그게 진영 논리죠.
예.
근데 그러다 보니 뭐 우리 당 민주당 할 것 없이 자신의 소신과 생각과 고민과 실행력이 있는 사람이 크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당의 맹목적으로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맹목적으로 충성하고 목소리 크게 내고 싸움에 나서는 사람만 인정받고 선수가 올라가는 이런 문화가 돼버렸어요.
예. 네.
근데 그게 민주주의일까요?
음.
우리가 민주주의를 하, 민주주의의 반대말은 총칼로 눌러버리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생각이 다른 의원들이 모여서 민주주의를 하는 이유는 대화를 통해서 조화점을 찾고 새로운 대안도 찾고 화합점을 찾고 이렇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예. 네.
그러려면 당연히 개인의 능력과 소신은 필수적이지요. 어떻게 보면 너무 우리나라 정치가 진영 논리에 빠져 있었고 이 진영 논리에 빠져서 우리는 맞고 상대는 무조건 틀리다.
음. 네.
상대한테는 절대 정권을 줄 수 없다. 서로 똑같은 생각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 민주당이 정권 잡았을 때는 우리한테 보복을 하고 우리가 정권을 잡으면 민주당에 보복을 하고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민주주의가 망가지죠. 조선시대 당파 싸움처럼 돼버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 당 민주당 할 것 없이 진영 논리를 극복하는 고민을 한번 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많습니다.
음. 좋은 얘기인데 참 극복이 안 돼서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기는 하고요.
극복을 해야 합니다. 우리 당이 그걸 극복 못하다 보니까 지금 참사가 벌어지는 겁니다.
예. 네. 음, 극복을 해야 할 텐데 사실 그거를 극복을 못하고 불명예 퇴진을 해버리고만 한동훈 전 대표 얘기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지금 네, 음, 네네,
이게 떠나신 지 한 일주일 넘었으니까 혹시 좀 그 교류를 하던 의원들과는 연락을 하는지가 좀 궁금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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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뭐 떠났다고 해서 연락을 못할 이유는 없죠.
예. 혹시 뭐 어떻게 지내시는지 최근에 얘기 들으신 게 있나요?
어, 저는 네, 어, 저는 지금 뭐 원내에 있지만 다양하게 우리 보수의 선배 원로 정치인분들 찾아뵙고 말씀도 많이 듣고 또 원외에 계신 우리 보수의 여러 지도자분들과 자주 소통하면서 배움을 얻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 맥락에서 우리 한동훈 전 대표님께도 뭐 저도 안부 인사도 드리고 생각도 여쭤보고 하고 있고요. 한동훈 전 대표님을 제가 제가 느끼긴 그렇습니다. 참 바른 분이세요. 근데 물론 정치 경험은 좀 부족하시고 그럴 수 있는데 생각이나 지향점은 참 바르게 하려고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
근데 일단 어 아무래도 정치 경험이 좀 짧으시다 보니까 원내 리더십을 확보하지는 못하셨고, 뭐 어떻게 보면 우리 뭐 원내의 헤게모니 싸움도 분명히 또 있지요.
네.
국회의원들 간에 당의 주도권을 누가 장악할 것인가 싸움이 있었는데 원내 세력이 약하다 보니까 좀 억울함을 겪은 것도 분명히 있고요.
예.
또 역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안지 못한 부분도 분명히 또 계시고요. 지금은 뭐 대선이나 다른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좀 많이 지치고 상처를 많이 받으셨어요.
음.
조금 시간을 두면서 생각을 좀 정리하시는 단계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김상욱 국민의힘 의원과 얘기 나눴습니다.
벌써 끝났나요?
네, 벌써 끝났네요.
<laughs> 네.
삼십 분이 훌쩍 지나가지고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